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들도 남편도 너무 좋아하는 매운 어묵 감자채 볶음 야물딱지게 볶아볼게요. 얼른 마트에서 감자 두 개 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자 두 개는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은 후 슬라이스하고 칼질에 자신감이 없으면 채칼을 이용하고 웬만큼 칼솜씨가 있다면 너무 얇지 않게 채로 썰어줍니다. 이어 감자를 볶으면서 둘러붙거나 부서지지 않도록 찬물에 담궈 전분을 빼주도록 합니다. 감자 전분을 빼주는 동안 요리에서 빠진 적 별로 본 적 없는 듯 합니다. 양파 이분의 일 개 백십 그램은 감자채 굵기만큼 채로 썰어주고 칼칼하면서 풍미를 올려줄 청양고추 세 개는 씨를 제거한 후 모두 길쭉길쭉하게 모양을 냈으니 역시 채썰기. 채소만으로는 절대 가족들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인기 국민 밑반찬 재료 사각어묵 두 장 팔십삼 그램도 채소 친구들과 같이 얇은 채로 썰어주어 전체적으로 볶음이 정갈해 보이도록 썰어주는 모양을 일정하게 맞춰줍니다. 볶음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진간장 네 큰술, 신맛이 없는 맛술 미림으로 두 큰술, 마늘 삼분의 이 큰술, 볶음 요리엔 윤기 반지르한 조청 두 큰술 반, 그리고 고춧가루 한 큰술 반으로 양념장을 완성합니다. 재료부터 볶음 양념까지 모두 준비되었으면 찬물에 담궈 놓은 감자채를 체에 받쳐 물기를 쭉 빼주도록 합니다. 볶음을 합니다. 팬에 식용유 세 큰술을 둘러주고 물기 빼놓은 감자채를 넣어 가스불을 강불로 맞추고 감자채 가장자리가 살짝 투명해질 만큼 달달달 볶아줍니다. 잠시 후 감자채 테두리가 투명해졌을 때 어묵을 넣어 이십 초간 달달달 볶아줍니다. 이십 초 후 썰어놓은 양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달달 볶아 달큰한 양파 향이 올라오고 칼칼한 고추향이 올라오면서 감자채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가스불을 계속 강불을 유지한 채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부어 양념과 함께 볶음을 합니다. 감자는 푹 익어도 맛있고 살짝 살캉해도 맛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볶음을 완성하고 가스불을 꺼준 상태에서 후추 톡톡 네 번, 들기름 참기름 모두 좋습니다. 한 큰술, 요리의 마지막 단계 통깨 솔솔 뿌려주면 밑반찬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매운 어묵 감자채 볶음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